안녕하세요. 발라또 셀럽 추지연입니다. 오늘은 아침 루틴을 한번 해볼게요. 오일 미스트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요. 그린젤로 수분을 채워줍니다. 그린젤을 흡수시킨 뒤 부스터 뿌려줄게요. 어느 정도 흡수가 된 후 세럼을 또 발라줘요. 스포이드 두세 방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세럼이 흡수되는 동안 머리를 한번 말려볼게요. 머리 숱이 많은 편이라 굉장히 오랜 시간 드라이기를 해줘야 충분히 마른답니다. 세럼이 다 흡수된 뒤 부스터를 다시 뿌려줄게요. 마지막으로 발라또 935의 시그니처 퍼플크림 바를게요. 아참, 부스터로 한 번 더 흡수시킬게요. 이번 달 935 신제품 헤어에센스 찰랑이에요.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. 케이스도 시크하죠? 제형은 쫀득한 형태의 크림으로 되어 있어요. 양손으로 비벼 골고루 펴발라줄게요. 제 머리가 염색과 파마로 손상되어 있었는데 찰랑찰랑 되겠죠? 찰랑이도 그린 등급이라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막 스타일링을 위해서 드라이를 한 번 더 해줄게요. 자, 이제 외출 준비가 다 되어가네요. 남은 일요일도 즐겁게 보내세요. 안녕.